안녕하세요, 에브입니다. 블라디는 제가 좋아하는 챔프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영상은 블라디로 하겠습니다. <coughs> 어, 뭐가 지나갔나? 오늘은 최근 블라디 장인분들이 쓰시고 계신 유체화 점화 블라디미르입니다. 이번에 추진력이 버프를 먹었다는 소식을 듣고 세로님 방송을 보다가 블라디가 땡겨서 한판 했습니다. 여기에 콩콩이를 고정으로 들어서 챌린저를 다신 핏빛 계약님도 계신데 이번엔 상대가 리븐이라서 난입을 들어줬습니다. 자르반은 jungling이 힘든 편이니 leash를 해주고 시작합니다. 블라디의 카운터격 챔프인 리븐이지만 라인에 도착하면 라인전이 할만할지 알 수 있습니다. 첫 부시에서 일 렙 딜교를 걸지도 않았고 라인을 당기려고 하지도 않기 때문에 이번 라인전은 할만할 겁니다. 극초반을 무난히 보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 라인을 먼저 밀지 않습니다. 상대가 조금 더 생각을 깊게 하면 일부러 제 사거리 안에 들어와서 맞으려고 할 수도 있는데 라인을 당길 생각이 없는 것 같으니 그냥 견제를 해줘도 됩니다. 상대가 라인을 민다 싶으면 그때부터 라인을 조금씩 지워서 다이브 위험을 없애줍니다. 견제를 할 때는 항상 난입으로 도망갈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저처럼 반응 속도가 느리면 아프게 맞을 수 있으니 견제를 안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물론 라인을 당겼기 때문에 파밍하면서 체력을 채우면 됩니다. 리신이 저희 블루 시작이라서 라인을 밀고 나서 리븐이 할 게 없습니다. 라인전이 약한 블라디라도 타워 앞에서는 대놓고 견제를 해도 됩니다. 제가 블라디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는 제가 굴려야 하는 챔프가 아니라는 겁니다. 롤 최악의 평타로 씨에스를 하나하나 먹어주는 게 굉장히 힐링이 되는데 상대는 점점 조급해집니다. 이번엔 라인이 무조건 밀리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저희 미니언을 쌓아줍니다. 아무리 리븐 블라디라도 미니언이 많으면 못 들어옵니다. 시간은 블라디 편이기 때문에 견제를 무리하게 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씨에스를 평타로 먹고 Q를 아껴놓으면 리븐도 계속 의식을 해야 합니다.
오 레벨을 무난히 찍었다면 첫 번째 고비를 넘긴 겁니다. 깨달음 쿨감이 생기면서 라인전이 조금 편해집니다. Q를 아껴놓아야 리븐이 들어올 때 Q평이로 난입을 터트릴 수가 있습니다. 쿨감이 오르면서 어느정도 받아칠 수도 있게 됐습니다. 블라디를 만난 상대는 약간 블라디를 무시하고 무리한 플레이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은 그래도 되지만 점화가 있을 때는 말이 달라집니다. 부여와 구체까지 들었지만 점화로 깔끔하게 킬각이 나오네요. 유체와 점화 때문에 오히려 초반 구간을 버티기 쉬워지는 건 물론이고 이렇게 역으로 따는 각까지도 자주 나옵니다. 균열 트리도 있긴 한데 추진력 버프 이후로는 그냥 밤수 추진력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돈이 애매할 때는 인장과 포션을 사줍니다. 템 차이가 꽤 나긴 하지만 점화 유체화가 돌 때까지는 강하게 압박을 하진 않습니다. 통찰력을 들었기 때문에 스펠 쿨이 굉장히 빨리 돕니다. 리븐을 압박하는 것보다는 시야를 깊게 잡아줍니다. 라인이 다시 당겨졌으니 강하게 압박해줍니다. 상대가 들어오면 스펠은 절대 아끼지 않고 바로 써줍니다. 팀원이 싸워도 저는 그냥 top에서 리븐이랑 놀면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딜교를 대충 해도 씨에스 먹다 보면 체력이 다 회복됩니다. 팔 렙을 찍고 통찰력 쿨감을 모두 다 얻었다면 거의 다 온 겁니다. 자르반이 전령을 치고 있는데 상대는 쓰레쉬까지 같이 오네요. 전령을 뺏기는 건 좀 아프기 때문에 리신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그냥 전령을 주는 게 나았을 수도 있지만 자르반이 계속 전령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전령으로 채굴을 하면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닙니다. 슬슬 리븐이 도망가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포탑을 밀어주고 돈이 조금 많긴 하지만 바로 용으로 뛰어줍니다. 무난히 십일 레벨을 찍은 블라디는 생각보다 많이 셉니다.
밤수와 점화 데미지 때문에 웬만한 딜러들은 원콤이 나는 수준입니다. 르블랑도 좀 어이가 없을 겁니다. 체력도 다른 딜러들에 비해 훨씬 많기 때문에 앞에서 싸워줘도 괜찮습니다. 쿨감은 추진력이 챙겨줄 거기 때문에 마관신으로 딜을 좀 더 높여줍니다. 이 타이밍에 잘 컸다면 인장을 메자이로 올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무난히 성장한 블라디가 무서운 건 딜은 센데 잘 죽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물린 건 블라디인데 죽은 건 리신입니다. 다른 챔프들도 스킬과 체력이 다 빠졌기 때문에 한타를 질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원딜이 미드를 솔킬 내면서 마무리가 나왔습니다. 추진력 버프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쿨감은 물론이고 기본 이속이 사백을 넘는다는 게 굉장히 체감이 잘 됩니다. 많이 유리하니까 바론을 먹고 게임을 굳혀줍니다. 이코어 타이밍이 상상 이상으로 세기 때문에 이때 한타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타 난이도도 어렵지 않은 게 궁 이더블유만 한 번 써줘도 일 인분 이상 합니다. 딜은 딜러들이 버티지 못할 정도로 나오는데 상대 딜러는 블라디를 잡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패시브 때문에 깡체력도 높은데 생존기인 W까지 있습니다. 이젠 진짜 쓸만해진 것 같기 때문에 후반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블라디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